지난 영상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 2차 대유행으로 다시 시작되는 재택근무가 직장인의 입장에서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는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유튜브 친구들이 재택근무가 장단점이 있다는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2차 대유행으로 다시 집콕 방역을 하면서 선제적 재택근무로 전환하고 있는 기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꿀뚝산업인 제조업은 업무의 특성상 모여서 일해야 하지만 비대면의 인프라와 조직원이 이 인프라를 익숙하게 사용한다는 점에서 재택근무에 더 적합한 ICT 기업을 중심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회사에 퍼지는 것을 막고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앙일보 8월 18일자에 따르면 지난 2월 국내 대기업 중 처음으로 전사적 재택근무를 도입했던 SK텔레콤이 17일 또다시 재택근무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SK텔레콤 관계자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18일부터 23일까지 전 직원 재택근무를 시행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전 직원에게 재택기간 동안 외출을 자제하고 밀폐, 밀집, 밀접 장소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권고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재택기간 중 SK텔레콤의 디지털 워크 툴을 활용해 모든 회의와 업무를 비대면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합니다. KT 역시 18일부터 수도권과 부산 지역 직원을 대상으로 재택근무를 시행한다고 밝혔는데요. 23일까지 6일간 서울, 경기, 인천, 부산 지역에선 필수 근무 인력을 제외하곤 재택근무를 한다고 합니다. 네이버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지속해서 순환근무를 시행해오다 8월 초부터 정상 출근을 시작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름 만에 다시 지난 14일부터 2주간 주 2일 출근, 3일 재택근무 방식의 순환근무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카카오는 이미 14일부터 전원이 원격 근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지난달 7일부터 정상 출근을 해오다 5주 만에 다시 원격 근무로 전향한 것입니다. 넥슨은 그동안 3일 출근과 2일 재택근무의 형태를 취해오다 지난 10일부터 4일 출근 1일 재택으로 완화했었습니다. 하지만 수도권에서 코로나19가 재확산하면서 다시 3일 출근 2일 재택 체제로 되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인터넷 신문 JD넷 코리아 8월 18일자에 따르면 쿠팡, 이베이 코리아, 11번가 등도 재택근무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쿠팡은 코로나19 확산 초기 때부터 직원 50% 재택근무 의무화를 시행하고 있고 이를 계속 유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베이 코리아는 31일까지, 11번가는 21일까지 전사 재택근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홈쇼핑 업계에서는 생방송 필수 인원 등을 제외한 전 직원이 재택근무를 한다고 합니다. GS홈쇼핑, 롯데홈쇼핑과 CJ홈쇼핑, 현대홈쇼핑, NS홈쇼핑 등이 재택근무에 돌입했으며 T커머스인 K쇼핑과 SK소타 등도 재택근무에 들어갔습니다. SK텔레콤 관계자가 말한 것처럼 선제적 재택근무를 통해 대면 활동을 최소화하고 코로나 상황 조기 극복에 동참하고자 하는 취지로 ICT 기업들, 게임업체들, 인터넷 판매와 홈쇼핑 업체들 모두가 다시 재택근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홍식 하나금융투자연구원은 코로나19를 계기로 재택근무나 순환근무가 자리를 잡게 되면 향후엔 거점 오피스를 중심으로 근무하는 방식으로 진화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교육하는 여행자를 춤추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